한번 뿌려주겠습니다.
와, 이런 손실이 있긴 했지만 여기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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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도.
네, 여기도 지금 난전입니다.
자, 이렇게 되면은 VSG와 다나와의 그 일전을
자르 게이밍도 무너졌습니다.
네.
그래핀 정리했고요.
에란겔을 순회하는 그 배가 <laughs> 생겨서 나중에 이제 업데이트가 되면 상당히 다양한 장면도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.
네, 자 seoul 중간에 대마 선수 보고 어우!
와.
자 끊어냈습니다.
오, 좋았네요.
다나와가 잡아내고 있어요.
네.
히카리의 대박까지.
아, 비알로 기블리.
아, 뭔가
오늘 진짜 안 풀리죠. 그 양쪽 위치 계속 살펴보고 있는데요.
이거 밀고 들어오는데요.
자 LeClo가 두 명 잡나요?
이거 알 것 같은데요, 위치.
하나, 한 명. 아이고 하킬레다가 야!
바퀴. 그런데!
둘 잡았어요. 둘 잡았어요.
우와! 야, LeClo!
자 이번에 한 건 올렸습니다.
네, 그리고 외곽 쪽에서 쏠 수 있으니까 다나와 있는 쪽에 쿼드로 예 고립돼갖고 <laughs> 나오지도 못하고 이 연막 꺼지면 이제 우르르 들어와가지고 예 잡아주겠죠.
그렇죠. 아, 네.
네요. 아, 성장도 여기서
아, 300점.
다 300점 주세요.
네.
300점은 너무 강한 것 같고요.
아, 아카드 바로 기절.
자,
seoul이 기절시켰고요. 아, 이거 히카리도 같이 위험해지는데요.
네.
네.
아, 조금 더 욕심낸 플레이로 진입하다가 지금 큰 사고가 일어났는데 추가 기절까지.
네, 이거 히카리까지 기절이 됐습니다. 너무 어려워지는 VR 루기블리.